X에 관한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이거래요. 그럴 때 A를 구하고 탄젠트 세타 구하래. 일단 뭐 두 근이 나오니까 근과 계수관계 써야지. 사인 이 세타, 코사인 이 세타가 얼마야? 이십오분의 A고, 사인 이 세타, 코사인 이 세타의 곱이 곱이 얼마? 이십오분의 십이에요. 이럴 때 A를 구하래. 어떻게 하고 싶어? 얘를 그냥 제곱만 하면 얘가 나오는 거 아니에요? 그래서 얘를 제곱하면 일 플러스 이의 사인 이 세타 코사인 이 세타는 어, 이십오 제곱분의 A 제곱이에요. 그러면 얘가 얼마? 이십오분의 십이잖아. 이렇게 해서 얘를 어, 계산을 해야 되잖아. 그래서 이십오분의 이십오 제곱분의 A 제곱은 얘가 일 더하기 이십오분의 이십사인가? 어, A 제곱은 이십오를 곱하고 이십오를 여기에 곱하면 이십오 더하기 이십사. 오, 고맙네. 이십오 곱하기 사십구. 그래서 A는 양수라고 했기 때문에 얼마요? 오 곱하기 칠, 칠, 오, 삼십오가 답이 됩니다. 얘는 사인 더하기 코사인 주고 사인 코사인은 제곱하면 된다는 걸 쓰라는 문제였어요. 그 다음 탄젠트 세타를 구하래. 음, 탄젠트 세타를 구하라는 문제입니다. 지금 어떻게 하면 될까요? 음, 자, 사인 코사인을 구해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 사인과 코사인이 얼마 되면 되지? 얘가 삼십오야. 얘가 삼십오예요. 인수분해 되는 거 아닌가? 오, 오, 이십오, 삼, 사, 십이 하면 이십이고 십오니까 마이너스 삼 되네. 따라서 사인 이 세타가 오분의 삼, 코사인 이 세타가 오분의 사 또는 반대로 얘가 오분의 사고 얘가 오분의 삼이더라. 이렇게 나오고요. 자, 그럴 때 탄젠트 세타를 구해야 되는데, 자, 지금 나도 고민하고 있는 거예요. 탄젠트 세타를 얘를 통해서 구할 수가 있나?
자, 어쨌든 지금 현재 이 세타는 뭐예요? 예각에 있는 거지. 다 양수니까 일 사분면이지. 따라서 일 사분면에 있으니까 세타도 일 사분면에 있겠지. 이거의 반도. 아니면 다른 거 일반각으로 해야 되나? 일단 요거는 이 세타는 일 사분면에 있다라는 건 확인하시고. 자, 그러면 어떻게 하냐? 혹시나 이거 우리 공식 있나? 쓸 수 있어요. 사인 이 세타를 탄젠트로, 탄젠트 세타를 t로 하면 고치는 공식 일 플러스 t제곱분의 이티인가? 그리고 코사인 이 세타도 일 플러스 t제곱분의 일 빼기 t제곱. 얘 되는 공식을 써서 풀어야 될 것 같아요. 자, 얘를 쓰면은 여기가 일 플러스 t제곱분의 이티가 오분의 삼 또는 오분의 사라고 하자. 그럼 대각선을 곱하면 십 티는 삼 더하기 삼 티제곱. 그래서 삼 티제곱 빼기 음, 자, 십 티 플러스 삼이 영이니까 여기서 일, 삼, 삼, 일에 마이너스 마이너스. 따라 t는 삼 또는 삼분의 일이에요. 그래서 삼 또는 삼분의 일. 마찬가지로 뭐일 때? 오분의 사일 때를 한번 봐. 오분의 사. 그러면 이게 약분이 되고서 오티는 이 더하기 이티제곱. 그래서 이티제곱 빼기 오티 플러스 이는 영이니까 얘도 일, 이, 이, 일에 마이너스. 그럼 t는 이 또는 이분의 일이에요. 그래서 이 또는 이분의 일이다. 근데 다 맞냐? 그건 잘 모르겠는데. 네 종류가 나오는데 이제 고민이에요. 네 개 다가 나오는지. 지금 현재로서는 어떤 것만 해서 얘를 했잖아. 얘를 만족하는 게 얘가 오분의 삼, 오분의, 오분의 사 되는 걸 찾았는 게 이거예요. 근데 이걸 안 썼잖아. 그럼 하나가 오분의 삼이면 얘가 오분의 사가 돼야 된다고. 근데 여기에서 삼을 넣으면 어떻게 돼요? 얘는 음수 나와서 오분의 사가 안 나오잖아. 그래서 삼은 아니고요. 이를 넣어도 음수 나오니까 아니니까 결국은 뭐다? 얘가 양수 나오게 되어야 되잖아. 오분의 사가 나와야 되니까 여기에는 얼마?
삼분의 일이나 이분의 일 넣으면은 원하는 요 두 개가 나오겠죠. 자, 맞나? 이거 확인 한번 하면 일단은 얘가 오분의 삼 되는 걸 찾았으니까 요거를 집어넣으면 오분의 사가 나와야 되잖아. 일 더하기 구분의 일분의 일 빼기 구분의 일. 아래 위에 구를 곱하면 십분의 팔 되어서 오케이. 오분의 사가 나오니까 오케이. 그 다음에 어, 얘가 오분의 사 되는 걸 찾았으니 여기에 이분의 일 넣으면 오분의 삼이 나와야 돼. 그러면 일 빼기 사분의 일, 일 더하기 사분의 일이니까 오분의 삼이 맞네. 그래서 요거의 답은 얼마다? 삼분의 일과 이분의 일이 답이 됩니다. 자, 됐나? 요거 확인 좀 해야 돼요. 이게 나중에 뭐야? 적분 갈 때 굉장히 중요한 형태예요. 그래서 사인 코사인을 탄젠트에 대한 유리식으로 고칠 수 있다. 나중에 적분에도 필요하니까 이 문제에서는 이걸 확인해야 되니까 굉장히 중요한 문제였다. 음, 오케이. 좀 어려웠어요.